어린이 음식
어른 음식 챌린지!
챌린지!
내가 어른 음식, 너는 어린이 음식.
무슨 개빡다이 같은 소리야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오! 빵! 내가 이겼어요.
안 돼. 내가 초밥을 얼마나 좋아하는데.
여기 있네. 초밥 여기 있네. 여기 있어.
뭐야 이건?
와우! 졸마탱이 이겼는걸?
초밥 젤리?
맛있는 초밥!
새우과자.
와, 맛있겠다. 새우깡 새우튀김.
와, 단무지 젤리.
진짜 단무지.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
그래도 고급스럽게 젓가락으로. 초밥이니까. 초밥이라고 상상하고 먹는데 초밥 맛이 상상이 안 되네. 고급스럽게.
와, 진짜 맛있는 새우튀김이다.
그래도 이게 제일 맛있어.
새우튀김 칠리 소스에. 맛있겠다.
단무지 젤리. 우와, 진짜 달아.
이게 다 설탕이에요. <laughs> 두 손을 올려서. 맛있다.
초밥이 안 떨어져. 밥이랑 분리가 안 돼. 진짜 맛있겠다.
난 그러면 새우초밥도 먹어야지.
난 새우과자 먹어야지.
아, 무슨 그럴 리 없어. 내가 다 먹을 거거든. 이기는 사람이
한 개 바꿔먹기 찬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. 아, 냄새 좋은데?
오!
옛날 젤리 맛나요. 먹어야 되는 거죠?
나도 먹고 싶은데.
괜히 먹었어, 괜히 먹었어. 좋아요와 잊지 말고
구독하기 눌러주고 가세요.
안녕!
안녕.